예, 문갑식의 진짜 TV. 예, 오늘 아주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 예, 뭐 메뚜기도 한철이고, 예, 기자들은 이렇게 보도할 게 많을 때 즐겁죠. 몸이 완전히 회복되진 않았지만 여러분들에게 또 이런 소식을 전해드려야 될 것 같아서. 김남국이라는 의원은 참 뭐랄까, 제가 볼 때 본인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교양이 조금 문제가 있는 분이에요. 예, 윤석열 검찰총장이 배우자하고 같이 나오지 않고 연로한 아버지를 모시고 사전투표를 한 데 대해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예, 호랍이라고 얘기했죠. 부인이 없는 호랍이도 아닌데 부인과 같이 나오면 껄끄러운 뭔 사정이 있나. 어법 자체가 국회의원의 어법이 아니죠. 한글을 잘 모르는 사람의 어법이죠. 자기 처를 부인이라고 부르는 한국말은 없습니다. 배우자라든가 처라든가, 아내라든가 이런 말을 써야지 부인은 제3자를 가리키는 말이에요. 게다가 호랍이? <laughs> 무슨 신봉사입니까? 호랍이가 나오게 여기서? 그러면 혼자 사는 사람을 전부 과부라고 불러야 돼요? 하여튼 교양 없기는, 좀 생각을 해도, 한 번쯤 생각하고 말을 해야지. 호랍이가 뭡니까? 호랍이가. 그럼 엄마는 호럼이에요? 참, 말 한마디 한마디가 사람들을 스트레스 받게 만드는, 괜히 주는 것 없이 국민들을 열받게 하는, 뭐 마누라 이러면 안 되죠. 그런 거는 자기 처에 대한 좀 비하적인 발언이고, 제 아내입니다, 뭐 제 처입니다, 원래 이렇게 쓰는 것이 맞는데, 부인도 없는 호라비도 아닌데. 근데 김남국이 이렇게 떠들 때 자기 당의 박영선 후보도 배우자 없이 홀로 사전투표했대요. <laughs> 한마디 하셔야지. 어? 한마디 하셔야 될 거 아니에요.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이 배우자는 저기 기자들이 좋게 써주려고 바꿨어요. 원래 원문을 보면은 그런 말도 아닙니다. 그럼 박영선 후보는 혼자 투표했으면 뭐예요? 김남국의 논리에 따르면. 참으로 한심하죠. 더 이상 이런 부분도 이랬대. 부인이 없는 호라비도 아닌데 부인과 같이 나오면 껄끄러운 뭔 사정이 있나? 이 부인이 돈이 많으니까 그런 거죠. 윤석열 씨는 아버지가 연로하셔서 아버지 사시는 동네에 가서 아버지 모시고 사전투표한다더니 부인 없이 혼자 나왔네. 부인과 같이 연로한 아버지 모시고 투표하러 나오면 보기에도 괜찮았을 텐데 왜 혼자 나왔을까? 부인과 같이 나온 게 싫어서 아버지 핑계를 댈 건가? 참, 남의 아버지까지 건드리고 정말 <laughs> 기가 막힌 사람이죠. 이런 사람이 금배지를 달고 대체 어느 지역구를 대표하는지 모르겠는데 어느 지역구입니까? 이 사람은. 저는 관심도 없어서 보지도 않습니다만 어느 지역구예요? 참, 예? 아이고 참 한심하죠. 근데 이런 문제가 있는 사람이 여럿 있다는 게 우리나라에서 참 불행이죠. 불행이에요. 안산에 살아요? 아, 안산이면은 저기 그 누구야? 조모식이 이번에 풀려나갖고 사람들 공포에 떨게 하는, 예. 안산에 사시는구만. 조두순이도 안산 살지 않습니까? 자, 또 한 명 있어요. 이건 아니고. 예.
또 한 명 있어요. 그 자랑스러운 한겨레신문 출신의 해고된 전 일간지 기자 국민의힘 지지청년의 바보들 취업 면접 보러 오면 떨어뜨려라. 여기는 지금 마약으로 표시가 되는데 제가 알기로는 마약이라는 단어보다는 향정신성 의약품에 제가 그 아는 거는 그 내용입니다. 뭐 마약 그러면 히로뽕이나 무슨 이런 걸 상상하시는데 마약은 제가 아닌 걸로 알고 있고, 향정신성 의약품을 섭취해갖고 해고됐죠. 어디서? 현 정권 최대 수혜자인 한겨레신문에서. 한겨레신문이 저런 인물들이 많아요. 옛날에는 거의 없었는데. 자, 이 선수가 무슨 소리를 했는지 한번 보실까요? 얘들아, 향정신성 의약품을 아직 안 끊으신 모양이네. 얘들아, 문재인 찍은 거 후회하는 건 이해할 수 있는데 그 마음을 갖고 오세훈 유세 차량에 오르는 게 이해가 안 되는 거야. 정부가 투기 세력 못 잡았다고 투기 세력 차량에 오르면 어떡해? 그 차량 내곡성에서 온 거 정말 모르겠어? 이 영상에 등장한 바보 20대들. 얘네들 얼굴 잘 기억했다가 취업 면접 보러 오면 반드시 떨어뜨리세요. 견실한 회사도 망하게 할 애들입니다. 국민의힘 지지해서 문제가 아니라 바보라서 문제입니다. 예, 사진을 막 공개하면서 얘네들 오면 떨어뜨리래요. 자, 또 뭐라고 썼는지 한번 볼까요? 이 기사에 등장한 분이 올렸어요. 저기 기사에 제 얼굴인데 저는 저 기자분과 따로 연락한 적도 없고요. 저는 문재인 찍은 적도 없어요. 기사가 저렇게 나갔는지도 몰랐네요. 그리고 제 첫 투표는 4.15 총선이었습니다. 페이스북 어쩌고저쩌고. 이 글을 읽어주세요. 제가 쓴 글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청년들 영상 공유하며 뭐라 하시는 거 어른으로서 할 행동은 아니라고 봅니다. 그리고 바보라고 하셨는데 언어 선택을 그런 식으로 하시는 거 보니까 그쪽이 어떤 어른인지 잘 알 것 같습니다. 부디 품격 있는 언어를 사용하시길 바라요. 또한 면접 취업 볼 때 떨어뜨리라 하시는 건 일종의 저주라 생각하고요. 대체 제 앞길을 왜 막으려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사람으로서 예의를 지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공개적으로 올리셔서 제가 상처받을 건 생각을 못 하시나 봅니다.
예. 연예인들도 악플 때문에 자살하는데 왜 그러는지 잘 알 것 같아요. 했더니 밑에 어떤 놈은 크크크크 했고, 이 허모시기는 쌤통이다. 꼴에 기자 지망생이구나. 취업 잘 안 되길 바란다. 왜냐하면 바보니까. 멍청한 사회적 행동에 책임 좀 지고 사셔. 20대도 엄연히 성인이야. 기자 되면 큰일 나겠어. 기자 되면 큰일 날 인간이 이 인간이죠. 참. 얘는 지금 누가 자기가 한 짓을 모르는 모양인데요. 예, 제가 월간조선 편집장으로 근무를 할 때, 이부진이라고 호텔신라 사장이 남편하고 이제 이혼을 했죠. 그때 그 남편이 이제 결국은 돈 싸움인데, 돈을 더 많이 받아낼 생각이 있지 아니면 자기의 억울함을 호소하려는 생각인지 모르겠지만, 일간지 대표, 월간지 대표, 주간지 대표, 해외 언론 한 곳에서 총 4명을 초청한 적이 있어요. 팩트, 지금부터 제가 드리는 말은 좀 팩트입니다. 근데 특이하게도 일간지 중에는 이 한겨레신문의 이 허재현이가 뽑혔고, 허재현이에요. 예, 무슨. 예. 그 다음에 주간지로서는 주진우의 시사 인인지 뭔가가 주진우까지 뽑았는데, 월간지로는 또 하필이면 월간조선이 뽑혔어요. 그리고 외국 언론으로는 주간 문춘, 문예춘추의 자회사죠. 이렇게 네 명이서 인터뷰를 했는데, 이 녀석이 무슨 엠바고를 걸었다 그러더라고요. 허재현이가 한겨레신문. 그래서 제가 말했어요. 그 담당 기자한테. 야, 이게 무슨 전시에 사용되는 전시도 아니고 무슨 놈의 큰 그 국가적이나 공익적으로 큰 문제도 되는 거 아닌데. 예, 감사합니다. 아유, 정난지님 감사합니다. 오랜만입니다. 예. 별들의 나라님 때문에 좀 마음이 너무 아프네. <laughs> 엠바고도 아니고 어디서 못된 인간들이 엠바고 거는 건 또 배워갖고요. 이 엠바고라는 것은 국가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일일 때나 이제 기자들이 뜻을 모아서 보도를 유예하는 걸 엠바고라 그러죠. 근데 이 엠바고 갖고 맨날 지랄하던 신문이 제가 다니던 신문이에요. 저 친구. 맨날 엠바고 깨고 지들끼리 하던 놈들인데 이놈은 또 오히려 41살이에요. 어른입니까? 41살이면? 참.
핏덩어리죠. 제가 볼 때는 기자 생활에서. 예, 감사합니다. 예. 핏덩어리예요. 41살이 무슨 예, 어른입니까? 얘들아? 이 자식이. 한 대 맞으려고. 무슨 엠바고예요. 그래서 엠바고 깨버리고 자식 너 정신 나갔어. 무슨 엠바고가 있어. 이게 뭐 국가적 위기상이야. 무슨 북한하고 뭐 전쟁 직전에 달아난 위험이야. 써 그냥. 딱 쓰고 나자 그 기자한테 엄청나게 욕설을 퍼붓는 문자 메시지를 보내서 카톡. 그거 제가 다 보관하고 있어요. 보고 싶어? 보고 싶으면 얘기해. 내가 해줄게. 네 언동이 어떻는지. 그리고 제가 썼어요. 월간조선의 그 편집장 칼럼에 이 친구 얘기를 썼어요. 이름은 제가 감춰줬지만 무슨 놈이 이런 인간이 나요. 어디서 누구한테 기자 수업을 배웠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무슨 정신이상자도 아니고 왜 그러나. 그러고 나서 한참 있다 보니까 향정신성 의약품 복용 혐의로 회사에서 잘리더라고. 그러니까 지금 88년도 창간할 때 한겨레 신문하고 지금은 완전히 180도 다른 매체예요. 공짜 술 얻어먹고, 예. 땅 투기 집 투기하고 김의겸 흑석거사. 잘난 놈들은 다 저기 청와대 들어가서 무슨 행정관이나 비서관하고 앉아있고, 그것도 안 되는 놈들은 중앙 부처에 가서 뭐 대변인하고 무슨 뭐 전향에서 하고 앉아있고. 그래서 제가 보고 놀랐습니다. 어떻게 기자를 길러내도 이런 개떡같이 길러내는 조직이 다 있나. 예, 41살 먹은 자식이 무슨 어른 흉내를 내요. 어? 어? 이보세요. 얘들아? 얘네들 얼굴 잘 기억했다가 취업. 이거 명예훼손 걸면 그냥 얘는 그냥 작살나요. 항변할 수도 없어. 더군다나 여기 나오는 이 글을 쓴 사람은 저 이 기자들과 한 번도 얘기해 본 적도 없고 따로 연락한 적도 없는데 갑자기 문재인 찍은 적도 없는데 나왔다는 거예요. 그리고 제 첫 투표는 4.15 총선이었대. 얘는 2017년 5월에 문재인 그 대선 얘기하는 거고, 허재현이는. 이 여성분은 아마 작년 4.15 총선이 처음 투표했다니까 뭐 한 20세 됐겠죠. 그랬더니 이 녀석 건거보세요. 향정신성 의약품 아직도 못 끊은 모양인데 이게 기자를 했다는 놈의 말이면 쌤통이다. 꼴의 기자 지망생이구나. 그래, 기자 지망생하면 너처럼 돼야 되냐?
취업 잘 안 되길 바란다. 이것도 약간 애가 뭐에 취해서 그런 것 같지. 왜냐하면 바보니까. 멍청한 사회적 행동에 책임 좀 지고 사셔. 20대도 엄연히 성인이야. 기자 되면 큰일 나겠네. 그런 너는 기자 돼갖고 그런 햇소리나 때리고 대체 예, 삼성 이부진 호텔 신라의 이부진 사장하고 이혼하려는 전 남편 이무재인가? 그 사람한테 대체 무엇을 받아먹었길래 네가 네 멋대로 엠바고를 걸어. 내 말이 틀렸냐? 참 이상한 놈들 많네. 꼴에 기자했다고 몇 년에 41살에 잘린 게 한 3년 전에 잘렸으니까 뭐 기자 생활 뭘 했는지 모르면 난 얘가 쓴 기사 중에 머리에 남는 거는 그 엠바고 갖고 지랄하던 문장밖에 기억이 안 나면서 무슨 저런 개떡 같은 놈이 다 있나 싶었어요. 그리고 한겨레 신문에 대해서 제가 결정적으로 실망이 그때였어요. 이 자식들은 대체 선배라는 놈들이 옛날 무슨 자유민주주의 뭐 하던 에? 무슨 해직 기자 출신이 뭐 만드는 양심적인 신문이라고 큰 소리 빵빵 이게 지금 양심적인 신문 기자고 이 자식은 지금 기자를 무슨 벼슬로 하는 놈이죠. 그것도 불명예 퇴진당한 주제에. 아휴 참. 어물전 망신은 꼴뚜기가 다 시킨다더니 아이고. 지금 한겨레신문에 있는 애들 좀 내 방송 혹시 보면은 반성 좀 해. 어? 내가 너희들 조지려고 하는 게 아니라 쌤통이다? 꼴의 기자 지망생이구나. 아이고 너는 기자 어떻게 했는데 그래 임마. 진짜 이상한 자식이네. 이상한 놈들이 한둘이 아니죠 거기. 아까 말씀드린 권력을 쫓아서 간 놈들도 있고 이렇게 향정신성 의약품을 먹은 채 개떡같이 글을 쓰는 놈도 있는가 하면은 엠바고를 지멋대로 막 걸고 또 그게 틀어지니까 막 항의를 해. 지가 엠바고 깬 거에 대해서 항의할 게 뭐 있어요. 지가 저도 쓰면 되지. 무슨 특종했습니까 우리가? 어차피 내 매체가 간 거 처음부터 다 알고 간 건데 왜 지랄하는데? 뭘 먹었어 너는 이무재한테. 웃기는 자식이네 진짜. 예, 감사합니다. 게다가 또 어떤 놈은 새벽에 끝나고 문화부 선임기자라는 놈하고 술 먹다가 후배가 선배를 때려서 죽였죠. 말다툼하다가. 말다툼하면은 기자사회에서는 그냥 하다가 후배가 참는 게 예의인데 이놈은 지 선배를 두들겨 패갖고 죽었잖아요.
근데 그 사망한 사람이 고은이가 맨날 노벨문학상 탄다고, 예, 처음에 기사 쓴 친구예요. 그 다음부터는 언론들이, 예, 그냥 무조건 개기사를 <laughs> 성경처럼 베껴. 제가 그때 몇 번 그랬어요. 대체 그 고은이가 노벨상 탄다는 말은 어디서 유래됐는가? 그 죽은 개가, 예, 됐더라고요. 그 부인이나 가족들은 얼마나 허망했겠어요. 자기들 딴에는 양심적인 회사에 들어와서 문화부 전문기자를 열심히 하고 있는데 후배한테 회사에 보내놓고 하니까 싸늘한 주검으로 돌아와. 알고 보니까 후배한테 맞아서 죽었어. 이게 깡패 집합소니까 무슨, 예? 향정신성 의약품에 하는 애들 소굴입니까? 정말 개판 나카무라 상도 이런 나카무라가 없죠. 아, 제가 뭐 <laughs> 기운 빠질 일은 없어요. 이런 놈들 상대도 안 하니까. 하여간 이상한 놈들이 나와갖고 마치 뭐 기자 생활 자기 혼자 한 것처럼, 아이고 참 이런 것들 가짠다 그러죠. 가짜는 놈들이, 예, 또 나와서 설쳐대죠. 예. 제가 이렇게 좀 규격을 맞추는 성격이라서, 예, 좀만 기다려 주십시오. 이렇게 딱딱 각이 안 잡히면 갑자기 짜증이 확 나는 <laughs> 스타일이기 때문에 좀 딱 맞춰서 직사각형을 싹 완성해. 됐네. 조금 모자라나? 예, 됐네요. 자, 이 사람과는 이 앞에 둔 예와는 달리 또 비양심적인 또 인물이 빠지면 섭섭하죠. LH에서 윤리경영을 눈속임해갖고 변창흠 국토건설부 장관이 성과가 8천만 원 땡겼대요. <laughs> 예. 사내, 예, 윤리경영 항목에서 낙제점인 D 플러스 등급을 받고도 지적사항을 제대로 이행하지 않은 눈속임식 사후관리에 나섰다가 LH 사장이었던 변창흠이는, 예, 현재 국토교통부 장관이죠. 공공기관 평가 성과급으로 8천만 원을 책정받았다. 참 많이도 먹었네. 8천만 원으로 대체 뭐해 먹었을까? 예? 제가 생각했을 때는 시흥이나 뭐 혹시 땅 산 거 아니야? 광명이나? 아니면 뭐 하남 교산이나 무슨 과천이나 그린벨트, 어? 8천만 원을 뭐 했을까? 아이고, 8천만 원이면 제가 조선일보, 월간조선 편집장 할 때 월급이 연봉이 8천이 채 안 됐어요. 그 성과급으로 한 방에 받아 먹었어? 참.
한치 앞을 못내다보는 이상한, 아주 이상한 인물들. 참 저도 요새 제목 달 때 아주 고민을 많이 합니다. 또 엉뚱한 것 때문에 빌미를 잡힐까봐. 근데 그거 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은 저랑 호흡이 맞다고 생각해서 그냥 양해를 바라고 제가 하는 거죠. 예. 호랍이 타령하더니 호럼이 나왔고, 양심적인 언론인 체 하던 놈이 향정신성 의약품에 취한 듯이 글을 써대고, 무슨 기자를 마치 권력으로 생각하는 놈. 예. 한심하기 짝이 없죠. 기자가 왜 권력입니까? 예. 기자 권력 아니에요. 왜 권력이에요? 기자는 사회적인 정의감으로 사는 게 기자지. 정의감이 없으면 어떻게 기자를 합니까? 월급 많이 받고 기자하는 직업은 없어요. 월급 많이 받고 싶으면 금융기관에 가든지 뭐 벤처 뭐 이런 데 들어가서 대박 쳐야지 못하러 기자를 해요. 월급도 많지도 않은데. 제가 88년 4월 달에 입사해서 재작년 12월 29일 날 끝날 때까지 제일 연봉 많이 받아온 게 한 1억 원쯤 돼요. 그때 사회부 차장일 때 제일 많이 받았어요. 논설위원 되면 한 방에 2천만 원 깎입니다. 연봉이. 사회부 차장은 할 일이 많기 때문에 거의 야근을 밤새듯이 하는데, 예. 논설위원 되니까 2천만 원 깎이더라고요. 짜증나게. <laughs> 그 좋아서 하는 거지 무슨 돈 벌라면 기자를 왜 해요? 딴 거 해야지. 꼴에 기자 지망생이 너 무슨 거기 있었던 게 자랑이라고 지금 그런 소리 하냐? 참 한심하기 짝이 없네. 아이고 참. 그러고도 독자들 앞에서 기자 출신이네, 뭐 한겨레 출신이네 자랑하고 다니겠지. 계속, 계속 풀어 그렇게. 참, 한심해 죽겠어요. 기자 생활을 하면서 왜 돈을 탐해요? 이런 특종이나 주면 좋아해야지. 나쁜 놈들 아니야, 아주 자식들이. 저는 사실 월간조선 갈 때 그랬어요. 당시 대표한테. 거기 가면 30% 삭감이 있는데 임금이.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저 지금 애들 셋 키우는데 그 연봉 갖고는 그때는 한 8천에서 30%니까 얼마야? 3, 8은 24. 5,400만 원이면 세금 다 떼고 한 달에 한 350, 60 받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저는 그 연봉으로는 못 갑니다. 왜? 그러더라고요. 애가 셋이고 지금 둘은 대입하려고 지금 학원 다니고 뭐 난리인데 제가 그 연봉으로 여기서 살아간다는 것은 결국 내 글 팔아서 나머지 돈 벌충하는 소리 아니냐. 나는 내 글 그렇게 남한테 돈으로 팔아먹기 싫다. 얘기했더니 그분도 굉장히 명쾌한 분이에요. 김창기 대표님이라고 아주 여기 이거 한번 보실까요? 여기 나오는 분이에요. 이제 저도 여기 있었지만 여기 옛날에 전두환 대통령 골목성명할 때 여기 앞에가 전두환 대통령이 왼쪽에 보면 머리 길고 이게 바바리코트, 옛날 바바리코트 입었던 이분 받아 적고 이분이 김창기 대표님이라고 월간조선 대표를 하셨어요. 사장을 하셨어요. 제가 그때 이제 월간조선 갔더니 이분은 그런 거에 대해서 진짜 깨끗한 분이에요. 이분은 워싱턴 특파원 할 때도 집에 전화를 두 대 놨어요. 하나는 회사 공용 전화 놓고 사적인 전화는 자기 돈으로 내는 그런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조선일보가 살아온 거예요. 조선일보 기자하고 돌아다니면서 이 허모 이런 애들 저는 슈킹이나 하고 돌아다니면서 돈 뜯어 돌아다니면 조선일보가 멀쩡하게 버텨나겠습니까? 한심하기 짝이 없죠. 이분이 전두환 대통령 앞에 있을 때 저는 건너편 남의 지붕 위에서 앉아 있었어요. 눈빛 보십시오. 경상북도 저 어디야 그 청송이 고향이신데 이런 분들이 계셨으니까 저도 밑에 가서 일하는 거고 그 말을 듣자마자 흔쾌히 동의하시더라고요. 그래 알겠다. 그 문제는 내가 책임지고 비슷하게 맞춰주마. 그래서 간 거예요. 제가 무슨 뭐 그런 거에 탐닉했으면 이런 생각을 못하죠. 참나 얘기하다 보니까 또 26분, 27분이 흘러가네. <laughs> 예. 이 머그잔 멋있죠? 이게 저 프랑스 그 고흐의 카페 여기에 카페 반고흐. 예. 어이, 왜 이렇게 이거. 예. 반고흐 카페 유명하죠. 예. 아르레에 있는, 예. 프랑스 프로방스의 아르레에 있는. 그리고 이쪽은 뭔가 뭔지 모르겠다. 이거는 밤의 테라스인가. 예. 하여튼 이 카페 여기 들어와서 차도 한잔 마시고 그랬어요. <laughs> 예, 문갑식의 진짜 뉴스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십시오. 구독자 수가 요새 갑자기 정체가 돼서 딱 1000분, 900분 정도만 더 보시면 딱 5만이 될 텐데, 예, 좀 부진하네요. 예, 여러분들이 좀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또 새로운 소식이 있을 때 나타나겠습니다.